안녕하세요. 개미특급 열차입니다. 오늘은 국내외 오티티들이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콘텐츠 제작사들이 호황을 맞고 있는데 그 중에서 대장주격인 스튜디오 드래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드라마 콘텐츠를 기획 및 제작하여 방송국과 미디어 플랫폼, 해외 시장에 공급하고 관련 부가사업을 영위하는 방송영상물 제작 사업을 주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CJ ENM의 드라마 사업본부가 물적 분할되어 설립되었으며 드라마 콘텐츠를 기획 및 제작하여 미디어 플랫폼에 배급하고 브이오디, OTT 등을 통한 유통 및 관련 부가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해외 로컬 제작사, 방송사들과 파트너십을 통해 현지화를 확대 중입니다. 산업의 특성으로는 기획력과 창의력이 요구되는 산업입니다. 문화 콘텐츠 산업은 문화상품과 디지털 콘텐츠를 망라하는 넓은 범위의 상품 및 서비스를 다루는 산업으로 각 분야별로 다양한 특성이 존재합니다. 특히 드라마 산업은 시시각각 변하는 시청자의 취향과 시청 형태, 기술, 발달의 변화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 고도의 기획 능력과 창의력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산업입니다. 성공 가능성을 예측하기 어려운 산업입니다. 각 콘텐츠의 제작비의 규모가 다양하고 자금 조달에 있어서 다양한 형태의 기법이 사용되며 시장에서의 성공 가능성 예측이 어렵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외주 제작 비중이 높은 산업입니다. 지상파 방송, 케이블 방송, 위성 방송, 디엔비, 아이피티비 등 다섯 개 방송 사업자들의 방송사업 수익과 방송영상, 독립제작사의 매출을 합한 우리나라 방송영상산업 총 매출 규모는 이천십구 년 기준 십칠조 육천칠백십칠억 원으로 집계되었고 이천십삼 년 이후 연평균 증가율 사 점 영 퍼센트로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드라마의 소비 흐름은 과거 생방송, 본방사수에서 다운로드, 최근에는 언제 어디서나 어느 디바이스를 통해서든 다시 보기, 스트리밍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콘텐츠를 판매할 수 있는 국가와 글로벌 플랫폼 및 채널도 다각화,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콘텐츠 수급을 위한 투자 확대로 이어지며 전반적인 드라마 산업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의 주요 목표 시장입니다. 텔레비전 유의 세대가 약화되고 유료방송 채널 및 OTT 등 드라마를 수신할 수 있는 채널이 다양화되면서 필수 매체로서의 텔레비전의 위상은 점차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보다 다양한 소재와 타깃, 플랫폼을 대상으로 한 드라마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OTT 및 아이티 기업의 콘텐츠 제작 투자가 크게 확대됨에 따라 한국 드라마 콘텐츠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해외 판매 단가는 지속 상승하고 있는 추세이며 뉴미디어 업체들의 자사 플랫폼 내 사용자 트래픽 증가를 위한 콘텐츠 확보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글로벌 플랫폼 사업자들은 한국 콘텐츠를 독점적으로 제공받기 위해 상당한 프리미엄을 지급하고 있으며 글로벌 제작사들과의 공동 제작 및 파트너십 확대 등 글로벌 시장에서 국내 드라마 제작사의 지위도 과거 대비 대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인구는 글로벌 인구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며 국가별로는 중국이 십팔 퍼센트, 인도가 십팔 퍼센트, 동남아시아가 구 퍼센트, 동아시아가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넷플릭스 및 디즈니 등 글로벌 OTT 사업자들이 최근 확장에 공들이고 있는 시장인 동남아시아 및 동아시아의 인구를 합치면 십이 퍼센트로 북미와 남미를 합친 수준입니다. 그러나 넷플릭스 가입자 기준 아시아 가입자 수는 여전히 북미와 남미 합산 가입자 수의 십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아시아 시장 내 잠재 가입자 수는 여전히 충분합니다. 지난해 제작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중 브리저튼 시즌 원의 해당 제작비는 국내 제작 에스에프극 스위트홈 시즌 원의 해당 제작비의 이 점 칠 배입니다. 같은 해 제작된 판타지극 기준으로는 더 위쳐 시즌 원의 해당 제작비는 아스달 연대기 시즌 원 해당 제작비의 네 배입니다. 앞서 언급한 스위트홈과 아스달 연대기는 국내에서 손에 꼽히는 초대형 tentpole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구권 유사규모 콘텐츠 대비 제작비가 눈에 띄게 저렴합니다. 이는 한국 콘텐츠의 가격 메리트가 높다는 의미이며 동시에 아직도 판매 단가 측면의 upside가 풍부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한국 콘텐츠가 주는 효용을 고려하면 넷플릭스의 해당 투자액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장에서 한국 콘텐츠를 원하는 사업자는 넷플릭스뿐만이 아닙니다. 한국 콘텐츠의 해당 제작비 및 엠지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티그룹은 미디어 콘텐츠를 새로운 먹거리로 제시하고 삼 년간 콘텐츠에 사천억 원 투자와 백 개 이상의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을 발표했습니다. 토종 OTT 중 하나인 웨이브는 콘텐츠 투자비를 삼 년간 사천억에서 오 년간 일조 원으로 대폭 올려잡았습니다. 이러한 업황 수혜로 제작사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내용은 신규 오티티로부터 접촉이 많고 해외 판권 성장으로 해외향 실적 우상향 기조는 자명하며 국내외 OTT 덕분에 향후 콘텐츠 제작 편수 증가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올해 총 서른두 편 제작 및 방영 예정 중입니다. 중소형 제작사들과는 달리 안정적인 captive 채널이 존재하기 때문에 방영 시기 지연이나 취소될 우려가 적습니다. 현재 다양한 OTT 회사들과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 및 글로벌 판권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매출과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대부분의 기업들의 매출이 곤두박질 쳤지만 스튜디오 드래곤은 오히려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였습니다. 부채 비율도 탄탄하고 앞으로 비대면과 함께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더 많이 드라마를 이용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입니다. 전고점의 물량을 소화하고 최근 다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대부분의 증권사나 투자사에서는 목표 주가를 십삼만 원으로 잡고 있었습니다. 한 달 동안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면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강했습니다. 결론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의 장점부터 말하자면 국내 제작사 중 해외향 실적이 가장 우수하고 넷플릭스 외 글로벌 오티티와의 수출 계약을 개시했으며 글로벌 OTT 오리지널 시리즈 제작비 및 마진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한한령 해제를 통한 중국 시장 수출 재개를 노리고 있습니다. 단점은 주요 작가 및 연출의 경쟁사로 이직을 꼽을 수 있습니다. 중국 한한령 지속으로 인한 수출 재개 지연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빈센조가 넷플릭스의 좋은 조건으로 선판매된 가운데 좋아하면 울리느니 와 당신의 운명을 쓰고 있습니다 등이 매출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스위트홈, 철인왕후, 경이로운 소문 등 흥행에 힘입어 판매 단가가 높아지고 판매처 다변화로 호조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